일월 십구일 주일, 세상과 반대로. 읽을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미국 금융계에 엄청난 호황의 바람이 불던 때였습니다. 여러 은행이 지점 늘리기에 혈안이 되어 있을 때 한 은행 회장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다들 저렇게 몸집을 늘리면 경쟁으로 은행들 수익이 낮아질 텐데 우리는 오히려 확장보다는 내실을 다져야겠어. 시간이 흘러 불경기가 찾아와서 모든 은행이 규모를 축소했을 때도 회장은 반대로 생각했습니다. 움츠러든 경기가 더 빨리 회복되려면 오히려 지금 확장을 해야 한다. 이사회와 주주들의 반대에도 회장은 꿋꿋이 자기 의견을 관철했습니다. 시장의 흐름과 반대로 가야 위험을 막을 수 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다른 은행들이 실적을 올리려고 마구잡이로 대출을 해줄 때도 이 은행은 오히려 철저히 대출을 규제했습니다. 그 결과 미국 경제를 뒤흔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도 무사할 수 있었고, 세계적인 금융위기 후에 오히려 미국 일 위의 은행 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습니다. 웰스파고를 미국 일 위의 은행그룹으로 키워낸 존 스텀프 회장의 이야기입니다. 넓은 문이 아닌 좁은 문에 세상과 반대의 길에 진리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유일한 생명의 길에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모든 일을 기도로 결정하고 진리의 말씀이 가르치는 길만을 가게 하소서.
점점 혼란해지는 세상 속에서 당당히 진리를 선포하는 한 사람이 됩시다.